삼월의 꽃샘 폭설은 차차 그치겠습니다. 대부분은 오늘 밤에 그치겠지만 북동산지와 북부 동해안, 울릉도와 독도에는 내일 오전까지 눈이나 비가 오겠는데요. 눈이 내린다면 무겁고 습한 눈이 쌓이겠으니 피해 없도록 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 바람도 강하게 붑니다. 대구 경북 대부분 지역에서 순간 풍속 초속 십오 미터 안팎의 바람이 불겠고, 북동산지와 동해안, 울릉도와 독도에는 초속 이십 미터 이상의 매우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시설물 관리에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내일은 전국 하늘이 대체로 흐리겠고 강원 산지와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내일 오전까지 눈이 많이 오겠습니다. 다음은 대구 경북의 지역별 내일 기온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대구가 사 도, 봉화와 영주는 영하 일 도, 포항은 오 도가 예상됩니다. 내일 한낮 기온은 오늘보다 삼, 사 도 정도 오르겠습니다. 대구가 십 도, 안동은 팔 도, 포항과 경주도 팔 도가 예상됩니다. 현재 동해 남부 모든 바다에 풍랑 경보가 내려졌습니다. 물결은 최고 오 점 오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는데요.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절기상 경칩인 내일 낮부터는 기온이 점차 오르겠고요. 일요일에는 맑은 봄 날씨가 예상됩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